에? 첫째 항이 일, 공차가 이인데 이렇게 식을 못 쓰는 학생들 전화하세요. Call me, 오케이? Call me, baby. 전화해. 전화해, 따르릉 베이비, 오케이? 전화하세요. 좋아요랑 구독 부탁해요. 목 풀어야지. 어. 어. 오케이, 목이 풀렸다. 자, 안녕. 스포티비의 이현성이야. 오늘은 수학원 몇 단원이지? 어, 육 단원 수열의 합부분, 네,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 자, 여전히 레벨 일 문제. 여러분들이 이 정도만 풀어도 수능 삼 등급 문제 없어요. 자, 일단 갑니다. 일 번부터 보자. 자, 등차 수열이라고 했어요. 자, 일 번 있는데 등차 수열. 자, 여기서 뭐라고 했냐? 야, 우리 시그마가 있습니다. 자, 시그마가 있는데 얘가 지금 K는 일부터 구까지 뭐예요? 에이케이다. 이 친구가 지금 뭐예요? 아, 시그마. 응, 그마 그마 시그마. K는 일부터 육까지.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에이케이 플러스 오다. 자, 이럴 때 우리 문제에서 뭘 물어봤냐? 자, 에이 팔이 누구냐? 자, 이런 걸 우리에게 넌지시 물어보고 있는 중. 자, 뭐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데 일단 우리가 수열의 합이다 라고 한다면, 자, 여기는 이 친구가 의미하는 바를 알아야 돼요. 자, 이 친구가 의미하는 바는 분명히 뭐야? 에이 원부터 시작해서 에이 투, 뚜루루루, 에이 나인까지 다 더해주세요. 뭐 이런 뜻인 거고, 여기 우변에 있는 이 친구는 분명 뭐다? 여기 있는 이 친구에다가 일씩 커지는 자연수를 집어넣어서 육까지 대입을 해서 더해준 거잖아. 그래서 얘를 우리가 좀 정리를 해보면 분명 에이 원 플러스 오, 에이 투 플러스 오, 자, 이런 식으로 식이 써져가지고 어디까지요? 자, 에이 육 플러스 오까지 식이 써질 거야. 근데 여러분들 잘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여기 에이 원이 있어. 여기도 에이 원이 있지. 여기 에이 투가 있잖아. 여기 에이 투가 있잖아. 그지? 그럼 우리 잘 한번 생각해봐. 어머, 여기 에이 식스가 있지. 여기 에이 식스가 있겠지. 그래서 얘들을 정리를 땅땅땅땅땅땅 해주면, 야, 좌변에는 누구만 남겠어?
그렇지. 에이 칠, 에이 팔, 에이 구 이것만 남겠지. 괜찮습니까? 그런데 말입니다. 그럼 우리 우변에는 누가 남아? 오가 지금 몇 개 있어? 오가 몇 개? 여섯 개. 그렇지. 그래서 삼십 이렇게 되겠네. 이야, 근데 이 문제 풀 때 이상한 사람들이 있어요. 꼭 공차를 구해야지, 첫째 항을 구해야지 이렇게 집착하는 사람이 있는데 우리는 사고를 유연하게 해야 된다는 거야. 유연하게. flexible하게 사고를 해야 된다는 거야. 그럼 봐봐. 우리 문제에서 지금 물어보는 게 뭐냐? 에이 팔. 허. 그럼 우리는 알고 있지. 무엇을? 자, 지금 얘가 궁금한 건데 얘네들이 지금 현재 등차 수열. 그죠? 자, 등차 수열에서 이 에이 팔이란 에이 칠과 에이 구의 등차 누구다? 중항이구나. 즉, 여기를 더한 값이 누구야? 에이 칠과 에이 구를 더한 게 이 곱하기 에이 팔이고 이 에이 팔과 이 곱하기 에이 팔을 더했으니까 삼 곱하기 에이 팔이 되겠죠. 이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된다는 거. 자, 이 친구가 근데 지금 삼십이잖아. 그죠? 그럼 우리의 답이 나왔습니다. 아, 우리 에이 팔은요 십이겠군요. 자, 이렇게 답을 쉽게 낼 수 있겠다. 뭐 이런 거. <laughs> 자, 이 번 갑니다. Let's go, go, go. Let's go. Go. 이 번. 쭝쭝쭝쭝쭝. 예, 이 번을 봤어요. 시그마가 있네요. 딱, 턱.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뭐예요? K 곱하기 K 세제곱 플러스 K D 마이너스 뭐냐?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K 곱하기 K 삼승 마이너스 일이 있는데, 자, 이 값을 구해보세요. 용용용용용용용. 근데 우리가 여기서 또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야, 내가 이거를 갖다가 전개를 탁 해봤더니 케이 사승. 근데 goddamn 케이 사승이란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에 의하면은 케이 사승을 갖다가 계산하는 방법 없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고민을 살짝 하다가, 야, 여기 이 일과 지금 십이, 여기 있는 일과 십이랑 정확히 똑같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다는 거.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다? 아, 여기는 시그마를요, 우리의 소원은 통일, 그냥 통일해서 여기 있는 항들을 갖다가 직접 빼주면 된다는 거지. 그래서 남아있는 친구가 누굽니까? 케이제곱이 남고요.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케이가 남는다고, 그지? 그래서 얘가 어떻게? 플러스 케이가 되더라. 자, 이런 거잖아. 그죠? 자, 그럼 여기 케이 사승, 케이 사승은 사라지잖아. 근데 이거를 이제 계산을 하기에 앞서서, 자, 이 친구를 조금 이렇게 써봤습니다. 케이는 일부터 십까지라고 한 다음에 케이 곱하기 자, 케이 플러스 일이다 라고 내가 써놓은 상황에서 잠깐 고민이 되는 거야. 뭐가요?
아니, 이거를 전개를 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에 대입을 할 건지 아니면 이거 자체를 외우는 것도 좋다고 말씀을 드렸어. 여기 써놓을 테니까 좀 외워두세요. 그러니까 수능 보셔야 되잖아, 그치? 자, 뭐야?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 곱하기 K 플러스 일, 이것도 진짜 잘 나오기 때문에 자, 외우고 있으면 여러분들 문제풀이에서 시간을 아낄 수 있다. 이런 거야. 자, 얘를 우리가 뭐라고 부릅니까? 이웃한 두 숫자의 곱. 이웃한 두 숫자의 곱들의 합. 그것의 공식은 삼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일 곱하기 n 플러스 이야. 외우기도 참 쉽다. 그지? 자, 외워놓으시면 공식에 적용하면은 여기다 십, 십, 십을 집어넣으면 답이 되겠다. 이런 거잖아. 자, let's get it! 이제 우리는 삼 번 한번 볼까요? 마셔리. 자, 삼 번 문항을 보시면 자, 자, 첫째 항이 일이고 공차가 이인 등차 수열이 있다. 자, 에이엔을 갖다 바로 씁시다. 첫째 항이 일, 공차가 이. 그럼 우린 당연히 이엔. 자, 첫째 항이 일이니까 당연히 마이너스 일을 써야겠죠. 이거 안 되는 학생들이 있으면은 골치 아픈 거야. 에? 첫째 항이 일, 공차가 이인데 이렇게 식을 못 쓰는 학생들 전화하세요. Call me, 오케이? Call me, baby. 전화해. 전화해, 따르릉 베이비, 오케이? 전화하세요. 네. A는 이거고. 그럼 우리는 어이구 힘들어라. 자, 비엔은 뭐라고 했냐면은 첫째 항이 이, 공비가 이인 등비수열이래요. 아니 그럼 이 곱하기 공비가 이니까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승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럴 때 지금 뭘 물어봤습니까? 우리 문제에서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중 에이케이 플러스 비케이가 누구세요? 이런 걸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럼 당연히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음, 여기를 쪼개서 생각할 수 있구나. 그럼 여기는 이 친구는 뭐다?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에이케이가 될 거고 이 더하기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비케이가 될 거라는 거지. 괜찮죠? 근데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무엇을요? 에이엔은 등차수열. 자, 여기 있는 니는 분명 등차수열의 합이니까. 자, 공식 다 아는 거야, 그지? 공식 다 알아요. 어떻게? 이분의 항의 개수가 십입니다. 자, 초항이 에이원이죠. 에이원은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지. 걔는 일이야. 그리고 말항이 에이 텐. 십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죠. 그럼 누구야? 십구. 우리는 십구예요.
자, 그리고 D 플러스. 여기는 이 친구는 분명히 비케이는 등비수열이야. 그치? 등비수열의 합은? 야, 공식 다 아시는 거 알고 있어, 그지? 자, 공비가 현재 이니까 이 마이너스 일분의. 자, 첫째 항 이입니다. 그리고 이! 여러분들, 여기 들어가는 게 뭐냐라고 물어봤을 때 엔이오라고 하시는 학생들은 나중에 실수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 N이 아니라 뭐? 어떻게 외워야 돼? 항의 개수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외우고 있어야 되는 거야. 자, 항의 개수가 열 개지. 그러면 십 승 마이너스 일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야. 알겠지? 자, 삼 번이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칠판 지우고 사 번으로 갈게요. 와우, 사 번. 네, 사 번 봅니다. 사 번 보면은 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자, 그렇습니다. 뭐가 그래? 자, 시그마 K는 A부터 십오까지 우리 에이케이가 있어요. 얘가 지금 십입니다. 자, 이럴 때 뭘 물어봤냐? 어, 시그마 K는 A부터 자, 십오까지 에이케이 플러스 일 니놈의 제곱 마이너스 시그마 K는 일부터 십오까지 에이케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의 값을 물어봤네요. 야, 이거 뭐 고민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야. 자, 아까 위에서 봤던 문제랑 매우 흡사하다 이런 느낌이 든다는 거지. 자, 무슨 소리? 여기 K는 일, 여기 십오. 너도 일, 십오. 맞아요? 그럼 어떻게? 중, 중. 자, 시그마 K는 일부터 십오까지 해놓은 다음에 저기는 얘네들을 니에서 니를 빼면 된다. 자, 좀 빠르게 갈까? 자, 에이케이 제곱 있죠? 여기 에이케이 제곱이랑 사라지지. 여기 이 에이케이지. 근데 여기 마이너스 사 에이케이가 나와. 근데 여기 플러스니까 육 에이케이 이렇게 나오는 거 맞지? 그리고 여기 플러스 일이죠. 여기는 플러스 사인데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삼 이렇게 나오겠네. 괜찮아? 그럼 여기 있는 니는 분명 자, 쪼개서 생각할 수 있다고. 상수 밖으로 빼. 육 곱하기 시그마 K는 일부터 십오까지 A, K를 써주시고 그 다음 여기 삼이죠. 여기 십오지. 상수 어떻게 처리하는지 여러분들이 다 아실 거라는 거야. 되셨어? 근데 우리 문제에서 지금 여기 있는 니가 누구다? 십! 그럼 여기가 십이구나. 됐습니다. 오 번 갈게요. 자, 이제 우리가 오 번을 가는데, 야, 수열 에이엠 비엔에서 지금 이렇답니다. 뭐가요? 시그마 왜 K는 일부터 십까지 에이케이 마이너스 삼이 있어요. 자, 이 친구가 팔십이에요. 자, 그리고 시그마가 있어요.
K는 일부터 어디까지? 십까지 있는데 이번엔 에이케이 플러스 이 비케이입니다. 근데 얘가 지금 누구야? 이백이랍니다. 자, 이럴 때 지금 우리 문제에서 뭘 물어봤냐? 하하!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이 에이케이 D 플러스 <clears throat> 삼 비케이 마이너스 오의 값을 물어봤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럼 일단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는 게 지금 이런 일이, 이, 이게 지금 얼마냐 이거 아니야, 그지? 와우! 와우! 그래서 일단 무작정 이 생각을 해본 거야. 여기는 이랑 훗! 여기는 니를 훗! 자, 더하거나 빼면 정보가 좀 나온다는 거 느껴집니까? 그지? 그럼 어떻게 하자? 자, 여기서 여기를 빼봐. 그럼 어떻게 해? 자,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써진 다음에 니에서 니를 빼는 거야. 그럼 누가 남습니까? 이 비케이 플러스 삼이 남는데 지금 이게 뭐라 기우 너에서 너를 뺀 거라고. 그럼 백이십 되는 거 맞니? 괜찮아요? 자, 계산해 주시면 아이고 씨, 자리가 없네요. 자, 여기는 얘가 누가 됩니까? 조그맣게 쓸게. 봐봐. 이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비케이 N 더하기 삼이랑 십이랑 곱하면 삼십이잖아. 그래서 이게 삼십이 되는데 아, 얘가 이제 백이십이 되는군요. 이런 상황. 그럼 우리는 여기서 뭘 알 수 있냐? 여기 있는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비케이 값이 누구입니까? 자, 이게 넘어가면 이게 구십이죠. 얘가 이제 사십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낼 수 있겠다는 거지. 괜춘? 자, 그리고 또 뭐 하자? 아니, 얘가 지금 사십오인 걸 알았어. 그럼 여기 있는 뭐예요? 요 식을 한번 우리가 슬쩍 정리를 해 주시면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에이케이 D 플러스 이 곱하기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비케이인데 어머! 얘가 이백이란 걸 내가 지금 알고 있잖아. 괜찮아요? 그리고 우리는 방금 전에 하영이는 이 친구가 아, 아, 얘가 지금 사십오라는 걸 내가 알았으니, 그지? 그럼 요거 계산해 주시면 이 곱하기 사십오가 현재 구십입니다. 그럼 우리는 여기 있는 얘가 누구? 백십이라는 사실을 쉽게 알 수 있겠군. 되셨어? 그럼 이제 뭐 하면 됩니까? 얘를 정리를 하셔서 다 쪼개서 집어넣기만 하면 답이다. 뭐 이런 거 아니겠슈? 후! 맞아요? 그지? 좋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육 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 번으로 갈게요.
자, 우리 육 번을 봤더니 모든 항이 양수인 수열 에이엔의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에스엔이라 하자. 자, 지금 시그마가 있어요. 뭐냐? K는 일부터 육, 십오까지 에스케이가 있어요. 그리고 에스케이 플러스 일이 있는데 얘가 지금 이십이 당당 다라다라 당당 당 이렇습니다. 자, 이때 누굴 물어봤어? 시그마 K는 일부터 십오까지 에스케이 분의 에이케이 더하기 일이 누구인지를 물어봤군요. 오케이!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슬쩍 고민을 해봐야 되는 게, 아, 이게, 이게 지금 이렇게 돼 있다는 거야. 그럼 여기 있는 얘가 지금 난 누군지 잘 모르겠어. 그래서 그냥 K다 라고 한번 더 보겠습니다. 자, 이건 고민을 조금 해야 될 것 같아. 그리고 지금 뭐 할 거냐면 여기 있는 이에서 이를 빼볼까 해. 무슨 소리? 시그마 K는 일에서 십오까지 에스케이분의 에스케이 플러스 일에서 뭐하자? 시그마 K는 일부터 십오까지 에스케이분의 에이에이케이 플러스 일을 뺄 텐데 이 친구는 분명 이십 마이너스 K잖아. 이거 괜찮죠? You know? 그럼 정리. 여기는 이 친구들은 분명 시그마 K는 일부터 십오까지 이렇게 써진 다음에 자, 얘랑 얘랑 계산이 되면은 이야, 여기가 에스케이가 됩니다. 분모는. 그리고 우리의 분자가 중요한데 에스케이 플러스 일에서 에이케이 플러스 일을 뺐어요. 자, 여기서 이, 이, 이 친구를 보고서 question mark 물음표가 드는 학생들 나빠요. 옳지 않아요. 나빠요. 왜? 이게 누군지 알아야 된다고. 자, 여기 있는 이 에스케이 플러스 일이다라는 녀석의 뜻이 어떤 뜻? 에이 원부터 시작해서 에이 원, 투, 쓰리, 포, K, K 플러스 일까지 더한 값이 지금 에스케이 플러스 일이라고. 에이 원, 투, 쓰리, 샤라, 똥꾸, 뚜, 뚜, 뚜 해서 K 플러스 일까지 더한 게 얘라고, 그지? 근데 여기서 지금 누굴 뺐다? 이놈을 뺐잖아. 그지? 그럼 여기 이 분홍색은 누구? 에이 원부터 어디까지만 더한 거야? 에이케이까지만 더한 거잖아. 걔를 우리가 뭐라고 불러? 오케이, 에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얘도 에스케이인 거야. 그럼 이제 약분이 들뚝 들어가지. 그럼 뭐겠다? 아, 시그마 K는 일부터 십오까지 여기는 일만 남잖아. 그치? 이 친구가 누구라고요? 이십 마이너스 K다. 이거잖아. 근데 오늘 알고 있지 얘가 누구라는 걸. 아, 얘는 그냥 십오잖아요. 그치? 그럼 여러분들이 원하는 K가 누군지 나왔다는 거죠.
아시겠슈? 자, 우리가 지금 뭘 구하고 싶었다? K를 구하고 싶었던 거잖아. 괜찮아요? 자, 지우고 이제 우리는 칠 번부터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짜란! 이제 칠 번 문제입니다. 자, 칠 번 문제의 경우는 자, 너무 쉬워요. <laughs> 자, 시그마 뭐야? 케이는 일부터 십까지 한 다음에 K 플러스 일분의 K 삼승 플러스 일! 이거를 보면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게 있다고. 뭐? 약분해야 되는 거잖아. 그지? 약분하면 누구? K제곱 마이너스 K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리고 얘를 이제 정리를 해주면 시그마 케이는 일부터 십까지 K제곱이 되고요. 이 마이너스 시그마 케이는 일부터 십까지 K가 되고요. 플러스 시그마 케이는 일부터 십까지 일이 되는 거잖아. 그죠? 지금 여기서 요거 계산 못하는 사람 있나? 안 된다는 거야. 오케이? 네, 좋습니다.